이번에는 이제 숏 백드라이브, 서비스가 오는 공에 대해서 살짝 걸어주는 기술을 하는데, 우리 그 아마추어 분들이 여기에서 가장 실수를 좀 많이 하는 부분이 뭐냐면, 백드라이브, 숏 백드라이브를 너무 롱 백드라이브처럼 한다던가, 아니면 이거를 그 쇼트하고 전혀 다르게 기술을 좀 구사하는 경우들이 좀 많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서비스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걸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동작 자체를 되게 많이 크게 해서 공 자체를 넘기려고 하는 거 많은데, 지금 같은 이런 그 반회전 서비스라 그래가지고 커트성 반, 회전 반 해가지고 길게 길게 들어오는 서비스들이 꽤 많거든요, 아마추어에서. 근데 이런 서비스들이 왔을 때 실제로 내가 자세만 약간 이렇게 하체 쪽으로 눌러주면서, 그러니까 아까 전에 쇼트 할 때는 이렇게 받쳐주는 역할만 했지만 약간 누워주면서 공 자체 쪽 밑을 받치는 듯한 느낌을 줘가지고 그냥 쇼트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 아까 전에 쇼트 할 때 이 각도를 만들어서 그냥 쇼트를 했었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걸 가지고서 이렇게 넘겨주는 역할을 그냥 처음에는 이렇게 연습을 하시다가, 그러니까 약간 받쳐주는 상태에서 쇼트를 약간 들어준다는 느낌만 주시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마지막 순간에 이제 처음부터 손목을 약간 이렇게 뒤에 받친 상태에서 손목만 이렇게 받친 상태에서 손목만 이렇게 들어와서 손목만 들어와서 손목만 이렇게 보내주는, 뒤에서 그냥 앞으로 끝에 가서만 잡아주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손목이 사용되는 어떤 기술이 사용될 때는 항상 마지막에 잡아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손목을 잡아주지 못하면 이게 공이 이렇게 돌아가거나 그 임팩트를 어디선가 줘야 되는데 그 주는 타점이 지금 명확하지가 않죠. 그래서 그 백드라이브 같은 경우 숏 백드라이브 할 때 손목이 사용되는 기술 할 때는 이게 나가면서 잡아줄 때 공을 맞춰야 되고, 그게 임팩트죠. 임팩트. 그게 나가면서 손목을 탁 잡아줄 때 그때 공이 맞아야 되고, 손목이 더 과하게 돌아가지 않고 흔들리지 않게 한번 딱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자, 지금 여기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백드라이브라는 거는 이 팔꿈치를 이 상완이 축을 만들어서 백드라이브를 거는데, 이런 레시브를 할 때 같은 경우에는 이 축을 너무 사용하지 말라는 거죠. 이게 좀 조금 더 익숙해지고 조금 더 이제 내가 구수가 올라가고 실력이 이제 향상이 되면은 그때는 이 축을 자꾸 사용해서 어떤 공의 어떤 파워라든가 회전량을 많이 늘려야 되겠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돼버리면은 공을 잡아서 보내주는 어떤 그런 정확성이라든가 그런 거를 먼저 하는 것이 좀 옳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서비스가 왔을 때, 자, 이 팔꿈치를, 서비스 보여주세요. 축을 만들어서 걸려고 하지 말고 그냥 팔꿈치를 우리가 아까 쇼트할 때 이렇게 당긴 거 마냥 그냥 들어와서 손목만 보내주는 거예요. 그냥 들어와서 손목만 보내주는 거예요.
탁 잡아주는 거예요. 서비스가 우리가 이제 리시브 자세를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시야가 이제 우리가 저 상대편 코트에서 서비스 넣는 그 시야가 보이잖아요. 거기에서 공이 오는 거를 이렇게 하체를 어떤 방향으로 눌러주면 공이 오는 거를 시야를 이렇게 눌러주면 시야가 이쪽으로 공 쪽으로 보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그 시야가 이제 공을 이렇게 바라보게 되고, 요 바라본 상태에서 하체가 이렇게 눌러졌죠. 이렇게 저쪽에서 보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아까 전에 쇼트한 것처럼 이렇게 각도만 그냥 이게 일직선상을 놓고 축을 만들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 상태에서 라켓을 보낼 때 내가 보는 시야 쪽으로 라켓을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약간 시야를 약간 가려도 괜찮아요. 왜냐면은 이거를 너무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라켓가 이렇게 돌아가거나 아니면 숙여지거나 이런 경우도 많은데, 라켓 내 시야를 좀 가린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보내주면 내가 라켓가 약간 좀 서게 되죠. 공이 오면 시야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잡아준 상태에서 그냥 내가 잡아준 상태에서 시야를 내가 라켓을 가려준다는 느낌. 서비스 기공을 가려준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하체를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일어나지 마시라는 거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하체 사용 방법이 조금 이렇게 반동을 일으키려고 하지 마시고 받쳐주는 역할을 한다는 게 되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백핸드는 이 하체를 받쳐주는 상태에서 그냥 시야를 내가 가려준다는 느낌, 그냥 보내주시라는 거예요. 가려준다는 느낌. 그래서 쓱 돌아서 쓱. 요때 우리가 백핸드를 하면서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가 사실 중요한데, 이제 교본상에서는 이제 이 팔꿈치를 백드라이브 할 때 팔꿈치 옆에서 보면 팔꿈치 옆이 사실 잡기가 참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쪽 시야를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시야가 저기서 이렇게 왔을 때 이 시야에서 공까지의 어떤 각도가 45도 정도 되는 각도가 됐을 때 요때가 타점이 참 걸기가 좋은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너무 여기까지 오는 게 각도가 커지고, 또 너무 시야가 이렇게 앞에 되면 너무 좀 앞에 있고, 그러니까 약간 45도 정도까지 왔을 때 잡아주는데, 이거를 시야로만 맞추기가 좀 어려우니까 이 왼손이 가볍게 누군가를 이렇게 안아준다는 느낌에서 이 왼손 옆에 왔을 때 잡아준다는 느낌을 주는 게 좋아요. 이게 이 왼손 사용하는 거를 조금 이렇게 처음 배우실 때 그냥 이렇게 한쪽 팔로만 이렇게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왼손이 너무 들린다든가 이러지 말고 공이랑 좀 가깝게 잡는다는 역할을 좀 해주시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중국 선수들이나 그런 분들이 이제 선수들이 짧은 공 칠 때 이렇게 왼손이 이렇게 같이 따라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이게 한쪽 팔만 가서 이렇게 눈으로 보고서 타점을 맞추기가 좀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왼손을 약간 기준점을 삼는 거죠. 타점의 기준점. 그 상태에서 이렇게 잡는다든가 아니면 백드라이브 볼 때도 여기서 이렇게 잡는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쇼트를 배울 때 왼손이, 자, 쇼트 한번 볼게요. 왼손은 공을 이렇게 따라가는 느낌, 이렇게 따라가는 느낌. 이렇게. 자, 미들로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왼손이 이렇게 따라간다는 느낌을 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백드라이브 같은 거 할 때도 쇼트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쭉, 손목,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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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냥 그 왼손이 공을 따라가면서 하체는 받쳐주고 왼손이 타점이 기준점이 돼서 가볍게 돌아가는 역할을 손목을 써주면서, 손목을 쓸 때는 항상 끝에 가서 잡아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서비스가, 왜냐면 이제 많이 깎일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너클성이 올 때가 있고, 반회전이 올 때가 있고, 아니면 회전성이 올 때가, 전진성, 회전성이 올 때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서비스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 이게 서비스가 길게 갈 때, 그러면 라켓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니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깎이면 라켓 각도가 이게 좀 세워져서 이렇게 좀 공을 받쳐야 되고, 회전성 같은 경우는 약간 라켓을 좀 위에 top을 맞춰야 되니까, 윗부분을 맞춰야 되니까 약간 숙여야 되겠죠. 근데 이거를 할 때 어떤 받쳐주는 거라든가 숙여주는 거를 너무 손목에 의지하게 되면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자, 서비스 한번 보세요. 이 하체를 똑같이 받치고 난 다음에 이게 받쳐갖고 이렇게 받쳐갖고 던지거나, 이 받쳐갖고 이렇게 던지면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가 있고, 또 너무 숙여면 걸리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이거를 손목으로 하지 말고 하체로 해서 그 각도만 조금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더 좀 안정성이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자, 서비스가 그냥 이렇게 아까 전에 반회전 왔을 때는 하체가 그냥 내려가는 상태에서 그냥 약간 하체를 보내준다는 느낌, 이렇게 꼭 보내준다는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서비스가 약간 깎아서 넣었죠. 근데 이렇게 깎아서 오면 이렇게 하면은 조금만 더 깎아. 이렇게 하면 걸리는 현상이 일어나죠. 이렇게 하면 걸리는 현상이에요. 왜? 라켓트가 아까 전에 오는 서비스 반회전에 대한 각도를 잡아놨고 그냥 공을 똑같이 보내니까 깎이는 성질이 있으니까 걸리겠죠. 그럴 때 이 다리가, 자, 해보세요. 라켓을 받쳐갖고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약간 누워주시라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하체를 누운 상태에서 아까 전에 제가 그냥 그 시야를 가린다고 생각한 것처럼 받친 상태에서 그냥 보내는 느낌, 보내는 느낌이죠. 보내는 느낌, 보내는 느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회전성이 났다. 자, 회전성 서비스 나온 거예요. 그러면 받치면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 라켓을, 아니, 하체를 약간 세워서, 중심을 세워서. 그래야지 라켓트가 라켓에 숙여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놓아주면 라켓 방향이라든가 이게 올라갈 수 있는 방향이 되고, 이렇게 숙이면 앞으로 갈 수 있는, 이러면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렇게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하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내가 진행되는 방향이 이렇게 그 하체를 이용해서 각도를 만들어주는 것. 그러니까 이거는 좀 연습을 좀 통해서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 시간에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거는 레시브 할 때는 축을 많이 사용하지 말고 공의 구질에 따라서 하체를 이용해서 그냥 쇼트한다 생각하고 온 상태에서 그냥 손목만 가볍게 보내주는 역할. 그 정도만 우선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공의 미스를 좀 줄일 수 있고 가볍게 걸 수 있는 그런 백드라이브를 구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까지 쇼트, 그 다음에 쇼트 푸쉬, 그 다음에 숏 백드라이브까지는 했는데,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가 이제 잘 치시는 분들도 떨어져가지고 이제 드라이브를 걸 때 화치다가 이 드라이브 하세요 이러면 드라이브를 잘 걸어요. 이게 연결도 잘 하시고 아주 실력들이 아주 많이 좋아지셨는데, 지금 이제 백핸드 쪽에서 쇼트를 하다가 자, 떨어서 백드라이브 해보세요 라고 하면은 사실 백드라이브 연결이 잘 많이 안 돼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쇼트 한번. 제가 아까 전에 쇼트가 우리가 가장 기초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쇼트에서 그래도 쇼트 푸쉬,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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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그 다음에 숏 백드라이브. 쇼트 하는 과정에서 들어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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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 떨어져 갖고 이제 롱 백드라이브 한단 말이에요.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붙어서 쇼트, 쇼트 푸쉬, 그 다음에 숏 백드라이브를 보여드린 거고, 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의 백핸드. 자, 그러다가 하프발리를 예를 들어서 이 하프발리라는 거는 하체를 받친 상태에서 약간 반동을 좀 써야 돼요. 왜 그러냐? 거리가 멀기 때문에 하체를 받쳐놓은 상태에서 아까 붙어서는 하체를 받쳐놓은 상태에서 기술적으로 다 되지만, 떨어져서 하체를 받쳐놓으면 바운드 자체가 이것만 쓰기에는 조금 불안정하죠. 하체를 받쳐놓고 쓰기에는. 그래서 약간 반동을 다 이렇게 일어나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지금 보면은 이거를 하프발리 할 때 쇼트를 기초로 해서 두, 후, 두, 후, 두, 후 보내주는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백드라이브를 걸 때 끝에서, 끝에서, 끝에서 이렇게 약간 끝에서 잡아주는 역할 정도만 하시라는 거예요. 왜 자꾸 이거를 이렇게 너무, 너무 백드라이브스럽다 아니면은 너무 쇼트스럽다 이게 아니라 거의 기초가 쇼트에서 쇼트 푸쉬, 숏 백드라이브, 그 다음에 롱, 하프발리, 그 다음에 백드라이브 이런 것이 해부학적으로 쇼트가 기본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가 약간 그런 거예요. 너무 이렇게 다르게, 기술들이 너무 다르게 진행되는 거는 아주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핸드도 하에서, 그 다음에 스트로크, 그 다음에 스트로크에서 그 다음에 드라이브, 스마싱 이런 모든 것들이 화 쇼트의 기본이 돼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해 나가야지 너무 다르게 진행하다 보면은 백핸드가 많이 미스도 많이 나고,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충분히 작은 스윙에서도 손목을 사용해서 아주 좋은 공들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큰 스윙으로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작은 스윙으로 연결을 많이 하고 랠리를 많이 하면서 그 어떤 라켓의 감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마추어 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1부 되는 그날까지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명재 탁구센터의 이명재 관장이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1탄에서는 포핸드에 대한 거, 2탄에서는 백핸드에 대한 거를 이렇게 했는데, 조금이나마 좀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시고 전화도 많이 주시고 아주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이제 3편에서는 이제 포핸드 드라이브, 카트볼 거는 방법이라든가 드라이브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봐주시고요. 좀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고, 왜냐면 탁구라는 게 꼭 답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라는 것만 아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또 탁구 이렇게 발전이 돼서 자주 이렇게 시합장 같은 데서도 언제든지 뵐 수 있는데 어떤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저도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